안녕하세요. 제가 2023년 6월 16일 날 SCHD를 매수를 했는데요. 매수한 수량은 11,111개를 매수했습니다. 81만 5천 달러 정도고요. 한화로 하면은 10억 4,100만 원가량으로 표시가 돼 있는데 실제로는 10억 4,600만 원 정도로 매수가 됐어요. 글로벌 원마켓으로 매수를 하다 보니까 다음날 환율이 적용되기 때문에 실제로는 500만 원이 더 지출이 됐고요. 그래서 지금 현재 가격은 환율 때문이죠. 실제로는 지금 주가가 지금 떨어져 있는 상태죠. 제가 매수한 평단보다는 지금 낮은 상태인데 환율이 지금 올라가가지고 지금 수익 구간에 들어와 있습니다. 수량을 제가 왜 11,111개로 했냐면 원래는 만주만 살려고 했어요. 근데 수량을 더 늘리지도 줄이지도 않겠다 라는 제 의지를 담은 수량입니다. 배당이 나오면은 이 배당 금액도 재투자하지 않을 거고요. 그냥 제 용돈으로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유튜브 영상을 올리는 이유는 여러 사람들한테 이렇게 매수했다는 거를 알리는 부분도 있고, 이렇게 알려야 제가 나중에 이거를 안 팔지 않을까. 일단 최대한 오래 보유하는 게 목표이기 때문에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나중에 영상 관련된 영상 좀 더 찍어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히 계세요.